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도 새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사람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 아, 참 그럴싸한 계획을 세웠지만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각 나라마다 방역 대책, 또 백신 수급 계획, 또 집단 면역을 달성하는 그러한 전략, 이 모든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부동산 문제, 부동산 가격을 잡는 일도 계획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각국 정책 당국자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의 계획은 아무리 치밀하고 또 잘 준비되고 그럴듯할지라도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요, 아무리 실현 불가능해 보이고 납득이 잘 되지 않지만, 그러나 스스로 있는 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자, 오늘 본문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을 세웠고요. 이제 마침내 모세가 애굽으로 떠나는, 예, 그러한 장면입니다. 어, 모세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애굽의 힘을 알고 있었고 또 왕궁의 사정을 간파하고 있는, 예, 그러한 모세 아니겠습니까? 어, 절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해방시켜 줄 것을 기대하기가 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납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사명을 주시는 장면이었고요. 사 장에서는 모세가 내가 갈 수 없습니다. 적임자를 찾아보십시오. 그렇게 사양하면서 실랑이를 예, 벌이는 내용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십 절에 보세요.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지금 모세가 가진 건 뭐예요? 지팡이 하나입니다. 근데 이 지팡이는 사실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지금까지 어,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부로서 이 지팡이를 어, 사용했던 모세의 지팡이인데 이제 이 지팡이의 주인은 누구냐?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평범한 목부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지팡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그러한 권위의 능력의 수단이요 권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제 애굽을 떠날 때는 빈손으로 도망쳐왔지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때는 그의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다. 참 굉장히 귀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렇게 애굽으로 돌아갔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다 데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죠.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서 열 가지 재앙이 내려졌고 온 애굽이 쑥대밭이 된 뒤였죠. 바로를 비롯해서 모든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바로가 자기 입으로 너희가 속히 이 애굽 땅을 떠나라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다 떠나니까 바로의 마음이 다시 완악해져서 그 엄청난 노동력을 잃어버릴 그러한 아쉬움에 다시 그들을 다 잡아오라고 애굽의 정예 부대를 보냈지만 홍해 바다에 그들 모두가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갈 때 단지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를 갖고 돌아갔지만 그 엄청난 애굽 제국, 이집트 제국, 그리고 신과 같이 존재하, 군림하던 바로를 그렇게 물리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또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윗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은 정말 시골 어, 목부였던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당시의 왕은 사울이었고요. 그의 모든 군사력과 권세가 사울 손에 있었죠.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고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영광스러운 전무후무한 그러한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바로 실패하지 아니하고 결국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예수님을 주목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말구유에 태어난 한 아이. 그런가 하면 헤롯 왕이 그 아기를 죽이려고 했었고, 또 이스라엘의 모든 권세를 가졌던 대제사장과 또 장로들과 산헤드린 공회가 다 핍박하고 예수를 없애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러한 구원자가 되셨고, 예수님의 사역을 물거품으로 만들려고 했던 사탄의 모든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 사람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들었듯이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듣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하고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사람의 일, 사람의 계획에 몰두할 때 그 결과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무엇을 하실 계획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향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분주하고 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먼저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고 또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놀라운 영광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을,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모세가 참 망설이고 주저하고 사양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분명한 구원의 계획을 듣고 계란으로 바위치기의 심정이지만 담대하게 애굽으로 향해 떠나는 것을 봅니다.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쥐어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일에 참 바쁘고 분주하고 마음 쏟아도 감당할 수가 없는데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애굽을 향했듯이 이 세상을 향할 때 하나님의 지팡이를 우리가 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를 사용하여 주셨듯이 오늘 저희들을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